네, 2020년 11월 26일 목요일 매일경제 1면 기사입니다. 공공기관 노동이사제 도입, 정부 노조 요구대로 합의. 노동자 대표가 기업 이사회에 참여하도록 하는 노동이사제가 공공기관부터 도입될 전망이다. 노조의 지나친 경영 개입 등 부작용을 우려해 이 법을 반대해오던 정부가 대통령 직속 경제사회노동위원회에서 결국 태도를 바꿔 노동계와 시행하기로 합의했기 때문이다. 양측은 국회의 빠른 법 개정을 건의한다는 입장이어서 그간 명분 부족으로 미뤄졌던 공공기관의 노동이사제 시행이 초읽기에 들어갔다. 25일 경사노위 산하 공공기관위원회는 지난해 11월 출범한 이후 1년간 논의해온 공공기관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합의문을 도출했다며 노동이사제 도입을 위해 국회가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개정 논의를 조속히 실시할 것을 건의한다고 밝혔다. 지난 21일 1년 임기를 마친 공공기관위는 공운법 개정과 노동이사제라는 구체적 목표를 합의문에 명기하게 됐으며, 이는 사실상 노동계와 정부가 노동이사제 도입에 큰 틀을 합의했다는 뜻이다. 경사노위 측은 노동이사제 도입 이전 공공기관 노사는 자율 합의에 따라 근로자 대표의 이사회 참관과 의자 허가 시 의견 개진이 가능하도록 한다고 말했다. 이어 노조가 적합한 인사를 추천하면 공운법 등 현행법상 절차를 거쳐 비상임 이사로 선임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고 덧붙였다. 이는 정부가 노동이사제를 법위로 제도화하기 전이라도 근로자 대표의 이사회 참여를 일정 부분 보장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된다. 또 만약 법제화가 늦어지면 노동이사제 전 단계인 노조 추천 이사제라도 빨리 도입하라는 뜻이다. 노동이사제는 공운법 개정이 필요하지만 노조 추천 이사제는 노조가 추천한 인물을 사외이사로 선임해 경영에 참여시키는 것이어서 노사가 합의하면 도입할 수 있다. 물론 노동이사제 도입을 위해서는 다음 달 초 열리는 경사노위 본회의에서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 등의 최종 합의가 필요하다. 한편 이번 합의가 노조 측 주장만 일방적으로 받아들였다는 지적도 나온다. 공공기관 임금체계 개편은 정작 자율적, 단계적으로 추진한다는 단서만 붙인 채 후속 과제로 남겨뒀기 때문이다.